아멘, 반갑습니다. 메시지 팔 번 왕국 복음을 전파하고 민족들을 주님의 제자로 삼음입니다. 로마 숫자 일 번, 우리는 어린 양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그분을 따라가 온 세상에 왕국 복음을 전파하여 왕국의 씨, 곧 왕국의 유전자를 번식시키고 발전시킴으로 이 시대를 종결해야 한다. 로마 숫자 이, 하늘에 속한 왕국은 그분의 제자들에게 그분의 권위를 주어 보내셨는데 그것은 모든 민족을 그분의 제자로 삼게 하여 왕국 백성이 되게 함으로써 오늘날 이 땅에 있는 교회인 그분의 왕국을 세우시기 위한 것이다. 아멘. 자, 중국 대만 형제님이 어, 작성하신 걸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에 왕국 복음을 전파함, 그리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음 이라는 것이 관련 성경 구절이 여기 적혀 있습니다. 로마 숫자 일 번, 로마 숫자 이 번이고, 로마 숫자 일 번은 어, 왕국 복음을, 왕국 복음을 전파함, 왕국 복음을 전파함, 그리고 일, 이, 삼, 사에 나오는데, 첫 번째는 왕국 복음의 내재적인 요소. 내재적인 요소는 뭐냐? 왕국의 씨, 왕국의 유전자를 뿌리고 발전시킴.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은 왕국 복음에 있어서, 전파함에 있어서 주님의 본, 그분이 의사와 목자와 수확자로서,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조화롭게 동역하시는지. 그리고 네 번째는 왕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의 결과, 시대가 종결됨의 징조. 그 다음에 로마 숫자 이 번은 어, 모든 민족으로 주님의 제자를 삼음, 이 땅에서 왕국을 세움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그리고 성령의 이름 안으로 침례를 줌, 그리고 신성한 진리로 가르침. 그리고 결론의 말씀 뭐냐? 결론의 말씀은 왕국 복음을 전파함으로 사람들을 치료하고 그들을 영 안에서 살아있게 함, 살아나게 함, 그리고 진리를 가르쳐서 그들을 하나님 사람으로 조성함. 교회 생활은 곧 왕국 생활을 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고, 어떤 형제님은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로 나눠서 어, 개요를, 조감도를 잡으셨기도 합니다. 자, 약간 좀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 제목에 있어서는 영어로 보면 preaching과 discipling입니다. preaching과 discipling.
전파하고 제자로 삼음, 전파하고 제자로 삼음, 이 두 가지가 주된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로마 숫자 일 번이 있는데 로마 숫자 일 번을 네 개로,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 둘, 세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세 개로 나누면 첫 번째는, 어, 첫 번째는 왕국의 씨, 곧 왕국의 유전자를 번식시키고 발전시킴입니다. 번식시키고 발전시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왕국, 왕국의 씨, 곧 유전자를 번식시키고 발전시킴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왕국이, 첫 번째는 왕국이 무엇인가, 왕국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씨와 유전자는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번식되고 어떻게 발전되는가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follow, follow입니다. follow. 우리는 어린 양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그분을 따라간다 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따라가는가? 예, 어떻게 따라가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이, 이, 어, 온 세상에 왕국 복음을 전파하여 이 시대를 종결한다. 왕국 복음을 전파하여 종결함, preach, preach and consummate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다시 보면 이 로마 숫자 일 번은 하나, 둘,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인가, 무엇, 정의에 대해서 말해준다. 정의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킹덤, 왕국의 정, 왕국, 왕국의 정의는 무엇인가, 그리고 씨와 유전자는 무엇인가, 그리고 번식시킨 것과 발전시킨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 두 번째로 팔로우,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가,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가. 세 번째는, 어, 복음을 전하는 것, 전파하는 것과 종결을 말해주고 계십니다. 세 번, 이게 로마 숫자 일 번입니다. 로마 숫자 일 번은 무엇이고 어떻게, 그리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무엇을 하는가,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입니다. What, what, 무엇을 하는가, 무엇인가, 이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왕국은 그리스도 자신이다. 이 what, 정의를 내려줍니다. 정의. 그 두 번째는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가. 세 번째는 preaching and consummate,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이 시대를 종결해야 한다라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로마 숫자 이 번은 로마 숫자 침례를 말하는데, 침례는, 침례는 새 생명으로, 새 생명으로 새로운 믿는 이들을 발화시키는 겁니다. 발화, 새로운 생명으로 발화시키는 것, 새로운 믿는 이들을 발화시키는 것, 그리고 그들에서 그들에게 그들에게서 그들 자신의 생명에서 나와 몸의 생명 안으로 들어가도록, 나와서 들어가도록, 영역의 이동이죠. 영역의 이동, 바뀜입니다. 사탄의 어둠의 권세에서 나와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영역 안으로, 왕국 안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숫자, 그리고 B번에서는 B번에서는 민족들을 주님의 제자로 삼는 것은 그들에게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 있는 신성한 진리들을 가르쳐 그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대로 그리스도를 배우게 한, 가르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이것을 간단하게 다시 말하면 무엇이 제자화하는가, 무엇이 제자화인가, 무엇이 제자로 삼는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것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을 가르친가, 가르친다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자, 로마 숫자 이 번에서는 발화, 새로운 생명으로 발화시키는 것, 그리고 침례를 통해서, 침례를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어, 이전 것을 다 끝내고 발화시키는 것, 그리고 무엇인가 옛것에서 나와서 그들 자신의 생명에서 나와서 몸 안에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 영역의 옮김, 발화와 나와서 안으로 들어가도록, 그리고 제자화 하는 것, 제자로 삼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어야 되는가, 그리고 무엇을 가르치는가, 이것입니다. 자, 자 어떻게 보여주시나요? 전체는, 전체는 전파하는 것과 제자 삼는 겁니다. 전파하는 것과 제자 삼는 것. 무엇을, 무엇을 전파하는가? 왕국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무엇을, 무, 왕국의 씨앗과 유전자로 전파하고, 이 왕국과 씨앗, 왕국 씨앗과 유전자가 번식하고 발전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preaching, preaching을 어떻게 preaching 할 수 있는가? 어떻게 주님의 본을 따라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따라갈 수 있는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Preaching에 있어서. 그 다음에 preaching의 결과가 무엇인가? Preaching의 결과는 종결이다. 종결. 종결입니다. 종결. 우리가 종결. 그 다음에 discipline, 제자로 삼는 것. 제자로 삼는 것은 무엇인가? 그들을 발화하고 나와서 안으로 들어가도록. 그 다음에 제자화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정의를 말해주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다음에 이 목적, teaching and teaching, 가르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그림이 그려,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졌으면, 구조가 세웠으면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숫자 일 번입니다. 로마 숫자 일 번. 이 왕국, 예, 온 세상에 왕국 복음을 전파한다는데 이 왕국은 무엇인가? 이 왕국, 이 왕국은 무엇이냐면 왕국은 하나, 하나님의 왕국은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그리스도 자신인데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그리스도 자신이 자신이 인성 안에 계시는 삼위일 하나님이시며 인성 안에 계시는 삼위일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하나님의 왕국의 씨로서 하나님의 왕국의 유전자로서 선택받은 사람들 안으로 뿌려져서 그들 안에서 자라고 그들 안에서 사시며 그들 안에서부터 표현되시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영역으로 발전된 것, 이것이 곧 이 왕국, 킹덤입니다. 킹덤. 킹덤. 이것이 왕국에 대한 정의입니다. 육체 안에 계시는 삼위일 하나님께서 왕국의 씨 유전자로서 사람 믿는 이들 안으로 뿌려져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영역으로 발전하신 것, 이것이 곧 킹덤, 왕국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여기서 나오는 왕국의 씨, 왕국의 유전자는 무엇인가? 이 씨, 유전자는 무엇이냐 하면 신약의 가르침 전체의 내재적인 요소라는 겁니다. 삼위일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심으로써 그분이 선택하신 백성 안으로 뿌려지고 그들 안에서 왕국으로 발전하는 것이 곧 이 씨, 이 유전자입니다. 그리고 번식한 것과 발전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이 곧 하나님의 목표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왕국의 완전한 발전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 중간에 쭉 있는 것이 복음서들, 사도행전, 서신서들, 요한계시록, 천년왕국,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인 새 예루살렘. 이 과정을 통하여 우리는 번식하고 발전되는 것입니다. 복음서들에서는 왕국의 씨, 곧 왕국의 유전자가 뿌려지고 사도행전에서는 이 씨 뿌리는 일이 번식하고 확신, 확산합니다. 왕국의 씨, 곧 왕국의 유전자를 받아들인 수많은 씨 뿌리는 사람들에 의해 이 씨, 이 씨 뿌리는 일이 번식하고 확산되며 서신서들에서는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씨, 곧 왕국의 유전자 자라는 것을 볼 수 있고 요한계시록에서는 첫 열매를 거두고 수확합니다. 그 다음에 천년왕국에서는 완전히 발전하는 것입니다. 아들은 왕이시고 모든 이기는 이들은 공동왕들, 곧 왕국 유전자를 가진 백성들이 됩니다. 에프 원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인 새 예루살렘에서는 가장 충만하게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사복음서에서 나사렛 사람 예수님께서 뿌리신 왕국의 씨, 곧 유전자가 가장 충만하게 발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완전한, 하나님의 왕국의 완전한 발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팔로우, 어떻게 어떻게 우리는 어린 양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그분을 따라가. 자, 그분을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분을 어떻게 따라가는가? 첫 번째는 그분이 그분 자신을 어떻게 여기셨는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이 어떻게 이 땅에서 그분의 왕국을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셨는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그분의 왕국을 세우셨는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따라갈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복음을 전함, 전파함에 있어서 그의 본을, 그의 본을 따라가, 우리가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본을 제시해 주십니다. 주 예수님은 육체 되심의 단계에서 하늘에 속한 그분의 왕국을 세우기 위해 왕으로서 사역하실 때 의사, 목자, 수확의 주님으로 어, 사역하셨습니다. 의사로서 사역하실 때 사람을 고치시고 회복하시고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하늘의 새로운 시민, 구원하셔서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하늘의 새로운 시민들을 조성하시며 재조성하시며 하늘에 속한 왕국을 이 부패한 땅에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목자, 목자는 사람들을 불쌍히, 사람들을 목자로서 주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셨는데 이것은 목자 없는 양처럼, 목자 없는 양처럼 사람들이 시달리며 내버려졌기 때문입니다. 수확의 세 번째 수확의 주님은 수확물을 소유하신 주님, 수확물을 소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 가지 방면으로 그분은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으며 우리는 또한 그분은 아주 탁월하고 아주 아름다운 하나의 본을 보여주셨는데 이것은, 이것이 아주 아름다운 중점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교회 생활 가운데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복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모델을, 모델, 이런 본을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전파, 왕국 복음을 전파하러 나갈 때 이런 것을, 이런 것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신성한 삼일성, 신성한 삼일성 안에서의 신성한 삼일성의 신성한, 신성한 동역입니다. 신성한 삼일성이신 아들께서는 그분 혼자 하실 수 있었지만 그분은 육체 되심의 단계에서 하늘에 속한 그분의 왕국을 세우실 때, 세우시기 위해 왕으로 사역하실 때 신성한 삼일성 안에 있는 조화와 아름다움과 탁월함으로 그분은 사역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에 의해서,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향해서 어떤 것도 하지 않으시고 그분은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어, 왕국을, 아버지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합당한 동역의 본이 됩니다. 오늘날 교회 생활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이 충분히 건축되지 않은 것은 합당한 동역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단지 우리 스스로에 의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한 것이어야 하고, 그뿐 아니라 우리가 하는 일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권위와 권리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자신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한 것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자신의 우리 자신의 권익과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권익과 권리를 위해서야 합니다. 아멘. 자, 여기까지가 패턴, 팔로우, 우리가 따라야 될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 전파의 결론은 무엇이냐? 이 복음 전파의 결론은 종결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모든 민족에게 증거가 되어 모든 민족에게 이 시대가 종결되는 징조를 보일, 보일 것입니다. 이 시대의 하나님의 유일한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축되어 새 예루살렘이 완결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기, 이기는 이들로서 흰색만을 타는 이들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민족의 증거함으로 이 시대가 종결되는 징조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이제 로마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은 침례를 말해줍니다. 침례. 하늘에 속한, 하늘에 속한 그분의 제자들에게 그분의 권위를 주어 보내셨는데, 이것은 모든 민족을 그분의 제자로 삼, 삼게 하여 왕국 백성이 되게 함으로써 오늘날 이 땅에 있는 교회인 그분의 왕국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A번입니다. A번. 민족들을 그분의 제자로 삼는 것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그리스도 자신 안으로, 삼위일 하나님 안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침례 주는 것입니다. 이, 이 침례에 대한 정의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모두 한 영 안에서 한 몸 안으로 침례받았고 또 모두 한 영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 성경 구절의 각주에서 이것이 나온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것이 침례이고, 이러한 침례로 말미암아 여기 네 가지가 있죠. 죽음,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그리스도의 자신 안으로, 삼위일 하나님 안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이것이 침례의 역할인데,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리스도 안에 포함되어 있고, 그리스도는 삼위일 하나님의 체현이시며 삼위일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이시기 때문에 새로운 믿는 이들에게 침례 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 그들의 옛 생명을 종결시키고 삼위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인 새 생명으로 그를 발화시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영어를 보면, 영어를 보면 더, 더, 이, 이것과 매치되는데, 이것과 그대로 매치되는데, 종결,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우린 terminate the old life, 우리의 옛 생명을 종결시키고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그 다음에 그리스도 자신 안으로, 자신 안으로 들어감으로 우리는 발화되는 것입니다. 발화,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발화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새로운 생명으로 발화되고, 그 다음에 삼일 하나님, 삼일 하나님의 삼일 안으로 들어가서 삼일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과 영원한 생명으로 발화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 아멘. 이것이 침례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발화됩니다. 새로운 생명으로 발화되는 거죠. 새로운 생명 안으로 발화되어 그리스도 자신 안으로, 삼일 하나님 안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되므로, 들어가게 되므로 우리는 자신 안에 자신의 생명에서 나와 몸의 생명 안으로 들어가도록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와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 안에서 나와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왕국 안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발화와 나와서 안으로 들어가도록, 이것이 침례 역할이며, 이렇게 됨으로 우리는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새로운 이 번식과 발전의 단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왕국의 완전한 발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러한 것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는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야 합니다. 민족들을 제자로 삼는 것은 무엇이냐? 민족들을 제자로 삼는 것은 뭐냐면 그들을 신성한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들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신성하고도 비밀한 영역 안에 있는 신성한 진리들로 그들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실제를, 실제를 따라서 그리스도로 배울 수 있도록, 배울 수 있도록, 가르침으로 배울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우리는 훈련받아야 됩니다. 우리도, 우리도 제자화 되어야 된다. 우리도 훈련, discipline, 훈련받아야 되는데, 우리도 훈련받아야 되는데, 우리의 타고난 사람, 타고난 사람이, 어, 타고난 사람으로부터 나와서 우리는 하나님 사람, 신성한 생명에 의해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첫 번째 하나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타고난 생명을 거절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가 이렇게 한다면 우리는 나가서 사람들을, 민족들을 제자와 제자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타고난 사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가르치는데, 가르치는데 무엇을 가르치냐? 신성하고 비밀한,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 있는 신성한 진리들로 가르치는데 이것은, 이것은 뭐냐? 그들 unveiling, 이거 계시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그들의 너울을 제거해 주, 얼굴에 덮여 있는 너울을 제거해 주신, 제거하는 겁니다. 그들의 너울을 제거하고 그들에게 빛 비춰 주는 겁니다. 그들에게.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단지 어떠한 교리, 교리만이 아니라 교리 가운데 빛 비춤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너울이, 너울이 벗겨지고 계시를 받아서 그들에게 빛이 있어 신성한 빛이 더해질 때 그들이 지식으로뿐만 아니라 그들이 양육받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양육받고 그 다음에 그들이 목양받아서 그들이 신성한 생명 안에서 자라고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가르침. 이, <clears throat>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이, 하나님의 경륜이 우리를 통하여 완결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민족들을 제자로, 주님의 제자로 삼아서 그들에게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아래 있는 신성한 진리로 가르쳐서, 아멘, 가르쳐서 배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대로 그리스도를 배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메시지 팔 번의 전체적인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하지만 preaching, preaching, discipling, 전파하고 제자로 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정의와 팔로우, 따라야 할 본과 그 다음에 종결, 이 왕국 복음을 전파함으로 종결하는 것, 종결의 징조가 어, 있습니다. 모든 민족의 증거가 되므로 이 시대를 종결하고 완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여기에 나온 것 같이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이 우리로 인하여 종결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위하여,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민족들을 제자로 삼는데 그것은 신성한 생명으로 그들을 발화시켜서 그들을, 야, 그들을 자신의 생명에서 나와, 아멘, 그들 몸의 생명 안으로 들어가도록 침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제자로 삼고 우리는 합당하게 훈련받아서 우리의 타고난 생명을 거절하고 그들을 신성한 진리로 신성하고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 있는 신성한 진리들로 가르쳐서 그들의 너울을 제거하고 빛 비춰주고 그들 양육받고 목양받아서 자라고 성숙하여 신성한 생명 안에서 자라고 성숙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로마 메시지 팔 번의 전체적인 그림이 되겠습니다.